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으실 함께 많은 말씀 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교독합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아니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줄을 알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믿음이 온 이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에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함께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삼 장 일 절은 너희 눈앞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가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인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나의 공로가 아닙니다. 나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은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는 잘못된 교리가 침투했습니다. 그래서 자꾸 하나님의 은혜를 주목하지 않게 하고 누구를 주목하게 하냐면 자기 자신을 주목하는 거예요. 내 자신을 주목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목하지 않고 자꾸 자기 자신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은요, 마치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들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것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성령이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은 육체의 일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신약시대에 시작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이미 구약성경 아브라함 시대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행위로, 우리 자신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는 구약성경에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바울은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의롭게 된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걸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시고 그를 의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얘기해, 할례 받았으니까. 여러분, 할례 받은 것은 할례 받은 것은 창세기 십칠 장이고 믿음으로 의롭게 여기신 것은 창세기 십오 장이에요. 십칠이 먼저요, 십오가 먼저요?
십오.
그렇죠? 믿음으로 의롭게 된 것이 먼저고 할례 받는 것은 그 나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례 받아서 구원받는, 즉 우리의 행위, 우리 자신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이 뭐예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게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은혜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끼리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롭게 여겨주십니다.
그 말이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받은 근거는 나에게 있지 않아요. 우리의 구원받은 근거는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가 구원받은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주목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주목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우리의 시선을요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눈의 시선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봐야 돼요. 오 절에 말하죠. 오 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너희 가운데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 중심이고요, 행함을 바라보는 것은 자기 중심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칠 절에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손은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즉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았듯이 여러분, 우리도 무엇을 가지면요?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그 복음의 원리가 먼저 아브라함에게 전해졌고, 그리고 그 믿음의 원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의 축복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서 복의 근원이 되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아브라함의 그 믿음 가운데서 우리도 아브라함을 따라서 복 있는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복 있는 존재가 되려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무엇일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랬던 믿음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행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믿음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은 백 세의 자녀를 얻었습니다. 말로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반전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았던 아브라함이 백 세의 믿음의 조상 이삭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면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면 아브라함처럼 정말 말로 할 수 없는 기적의 주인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함께 기도하는 교회는 죽지 않는다. 왜요? 우리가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한 것을 반드시 우리 가운데 그대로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성도는 망하지 않고요. 기도하는 공동체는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데 어떻게 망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전쟁과 같아요. 어떤 전쟁이요? 내가 환경을 바라보느냐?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세상을 바라보느냐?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느냐 하는 이 영적인 전쟁이에요. 여러분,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니까 아주 웃긴 얘기가 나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앞에 있는 횡단보도를 건너가지 못한대. 아멘입니까? <laughs> 들었던 말씀이 교회 앞에 횡단보도를 건너가지 못한대. 여러분, 교회에서 말씀 들으면, 말씀 들을 때는 그 말씀이 다 내 것 같은데 집에 가면 다 어디론가 환경 바라보고 주변 사람 바라보면 어디론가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교회에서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던 말씀이 횡단보도를 건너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보니까 저 감자탕을 못 건너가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와서 말씀 들으면 믿음이 생기다가 집에 가면 없어지죠. 우리는 늘 전쟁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것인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지식, 세상의 환경을 바라볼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어디 편에 섰어요? 믿음 편에 섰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어요. 그래서 믿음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이 된 겁니다. 여러분, 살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환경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왜요? 힘들거든요. 어렵거든요. 수없이 많은 의심을 하게 되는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 펼쳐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내 기도가 정말 응답이 될까? 나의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런 의심이 우리에게도 있었고 아브라함에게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의심을 극복하고 이겨냈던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는 그 모든 의심을 뛰어넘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고 기적의 주인공 되시기를, 믿음의 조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무조건 잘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열심히 기도하면 고난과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때로는 또 나빠지기도 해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브라함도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도 했어요. 조카 롯이 떠날 때 그는 그의 마음이 낙심했어요. 그가 언제 범죄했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그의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인 일도 있었죠. 믿음의 시험 기간이 있어요. 그 시험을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시험과 문제가 생길 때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요, 더욱 견고해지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인 거예요. 왜 시험 당할 때 왜 더 견고해질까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 스스로 견고해지는 게 아니에요. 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십칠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말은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말이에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세요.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말은 뭐예요? 우리가 때로는 넘어지고 낙심하고 때로는 자빠지고 실망하고 염려하고 쓰러질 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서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넘어진 나를 바라보지 마세요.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내게 믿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의 주도권은요, 이 말은 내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은 내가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나 연약합니까? 우리는 얼마나 부족합니까? 아브라함처럼 넘어지고 실수하고 실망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끌어 가셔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우리 공동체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기도문을 올렸어요. 그 기도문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성령님, 나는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습니다.
나는 담임 목사를 성령님께 양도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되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도 똑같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거든요. 내 인생의 주도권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나의 가정을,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기도합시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부모를, 나의 부모 역할을 주님께 양도합니다.
하나님,
내 가장의 역할을 주님께 양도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주님께 양도하는 거예요. 내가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요, 결코 정죄함이 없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주님을 믿는 사람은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를 생명의 성령의 법이 결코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내버려 두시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 복음을 믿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자에게는, 그런 사람에게는 결코 망하지 않는 그 복음의 역사를 믿는 거예요. 그 은혜를 믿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 같은 믿음을 가지면 힘든 일이 있어도 넘어지지 않아요. 기적적인 반전의 역사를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칠 절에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티끌입니다 라고 했어요. 따라해 봅시다. 나는 티끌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티끌 같은 사람이에요. 티끌은요 어때요? 바람만 불어도, 조금만 불어도 날아가는 사람. 여수는 오늘도 오면서 얘기했는데 여수는 무슨 꼴이에요? 바람꼴이에요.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몰라요. 그래서요, 바람만 불면요 티끌은 흩날리고 왔다 갔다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과 환경에 휘둘리기 쉬운 존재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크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큰 기대를 하지 마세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다윗도 다 티끌 같은 존재였고 우리도 티끌 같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뭐예요? 네 자신의 연약함을 바라보지 마라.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 은혜로 믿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티끌 같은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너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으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를 마침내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믿음의 주인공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영순 권사님, 강보리 권사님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티끌 같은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내 자신의 연약함을 의지하며 실망하고 자빠집니다. 이 시간 눈을 들어 나를 강하고 견고하게 만들어 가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던 하나님, 티끌 같은 아브라함을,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아브라함을 마침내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셨던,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던 하나님, 하나님, 티끌 같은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결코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붙들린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 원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을 넓게 벌립니다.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실망하고 좌절하고 넘어질 때마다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 아브라함이 마침내 백세의 아들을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마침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예수인 공동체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